안녕하세요, 백스필입니다. 아, 그동안 아, 저한테 개인적으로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촬영을 어, 하지를 못했어요. 편집도 못했고, 팀을 이뤄가지고 일을 하다가 지금은 솔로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나름 많이 바빴습니다. 어, 우연찮게 어, 독립을 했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자로 독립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어, 제가 엠디로 이걸 한번 만들어 봤는데 뭐랄까 하다가 그, 어, 초보자분이 잘 안되는 부분이 칼받이를 어, 어, 지지하고 어, 시공칼로 커팅을 하는 부분이 잘 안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칼받이 파지하는 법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이게 칼받이자인데 이쪽 면은 이 밀리미터, 이쪽은 일 밀리미터 커팅할 수 있게 어, 양면으로 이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걸 옥자라고 부릅니다. 옥자. 일단 이 부분에 음, 필름을 한번 입혀 볼게요. 자, 필름을 입히기 위해서는 일단 이걸 뒤집고 시공칼로 어, 이 접히는 부분을 누를 때는 항상 대각선 방향으로 어, 앞부분을 힘을 줘가지고 뒷부분을 살짝 띄운 다음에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오늘은 어, 칼받이 파지법이니까 이 정도 하고, 일단 칼날은 보시면 세 칸 내지 네 칸, 이게 휘어져야 되니까 너무 짧으면 휘어지지가 않아서 안 되고요. 한, 저는 네 칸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네 칸.
자, 칼받이는 어, 중간에서 윗부분, 상단 부분을 파지를 하고 어, 나머지 두 손가락은 놓고 이 나머지 두 손가락은 판에 지지를 해요. 이런 식으로. 잘 보이나? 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지지를 한 다음에 칼날을 처음 시작 부분에서는 이렇게 커팅을 한 다음에 중간까지 와요. 그래서 이렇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잘 보이죠? 이렇게 칼날을 휘, 살짝 휘어, 부러, 부러지지 않을 만큼만 휘어 가지고 칼날을 칼받이에 이렇게 딱 맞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띄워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맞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나요? 이렇게 칼날을 휘어서 칼받이에 그대로 맞대야 됩니다. 접착시킨다는 느낌으로. 중간쯤 맞죠? 자, 이 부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자, 여기서 중요한데, 칼날은 어, 칼받이에 휘어서 맞대고 시공칼을 들고 있는 오른손 이, 어, 중지나 나머지 손가락을 이용해 가지고 칼받이 끝부분을 눌러줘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요. 눌러줘야 됩니다. 이렇게 누르지 않으면 이 부분에는 힘을 주고 있고 뒤, 아, 이 아랫부분은, 하단 부분에는 힘을 어, 주지 않았기 때문에 떠요, 칼받이가. 그래서 커팅을 하면, 제가 일부러 하지 그러지 않았는데 커팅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밑으로 갈수록 두꺼워져요. 일정하게 커팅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커팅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받이 상단 부분을 잡고 나머지 두 손가락은 판에 지지를 하고 칼날을 네 칸 정도 빼신 다음에 시작점에서 살짝 긁어와서 중간점에 맞춰가지고 칼날을 휘어서 칼받이에 부착을 하신 다음에 이 손가락 보이시죠? 이 손가락. 이 손가락으로 칼받이 하단부를 꾹 눌러줍니다. 이 칼받이를 처음에 잡았던 손은 이, 그러니까 이쪽 방향으로, 이쪽 방향으로 힘을 주고 아래 방향으로도 힘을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칼날이 칼받이 안쪽으로 들어가 가지고 커팅이, 어, 자기 원하는, 음, 커팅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칼받이를 잡은 이 손은 아래 방향으로도 힘을 주고 이 지지하는 이 면 방향으로도 힘을 주고, 자, 여기서 칼날을 휜 다음에 이 손가락으로 칼날 하단부를 꾹 눌러줍니다. 그래야지 칼받이가 흔들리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이렇게 커팅이 됩니다. 어, 오늘은 짧게 영상을 촬영했고요. 다음에 일을 혼자 하다 보니까 촬영할 수가 없어요. 정말 촬영을 좀 하고 싶은데 좀 여유가 생기면 그때, 어, 많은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